크립토뱅입니다. 오늘 영상에서 살펴볼 코인은 솔라나입니다. 솔라나는 이더리움의 어떤 확장성의 문제, 그 다음에 데이터 처리 능력의 문제, 속도의 문제, 이런 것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이천이십 년도에 런칭을 했고요. 나름대로의 피오에스 방식을, 지분증명 방식을 쓰고는 있지만 피오에이치라고 하는 독특한 내용증명 방식을 채택을 해서 어, 이더리움의 개선 버전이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일단 이 솔라나를 둘러싼 뉴스들을 살펴보면서 우리가 솔라나를 우리의 투자의 어떤 캐시 카우 역할로 사용할 수 있는 코인인지 살펴보고 솔라나를 통한 투자 방법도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제가 그날 그날의 시황을 분석을 하고 코인들을 서칭을 하다가 그날 시황에 가장 상승 여력이 충분한 코인을 선별을 하고 제가 설정해 놓은 제이엘라인에서 제시해주는 매수 타이밍이 발생을 할 때마다 여러분들에게 이런 문자를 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제이엘라인은 업비트나 빗썸에서는 제공해주지 않는 기능이기 때문에 트레이딩뷰에서 제가 설정을 해서 사용을 하고 있고요. 승률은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 정도가 되고요. 지금 같은 횡보장에서는 아주 유용하게 쓰일 수 있는 지표입니다. 제가 이 지표를 근간으로 아주 적절한 그리고 확실한 매수 타이밍이 포착이 되면 여러분들에게 이런 문자를 드리고 있습니다. 아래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숫자 육 또는 백이라고 남기시면 무료로 매일매일 이 문자 받아보실 수 있고, 단타로 누적된 수익을 올리시고 싶은 분들은 꼭 아래 번호로 숫자 육 또는 백이라고 남기셔서 문자 받아보시면서 점점 점점 증가해가는 시드의 즐거움을 누려보시기 바랍니다. 먼저 솔라나를 둘러싼 이슈 중에 가장 주목해야 될 것은 우선은 스테이블 코인입니다. 스테이블 코인 관련 이슈와 이티에프 관련 이슈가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스테이블과 관련된 솔라나의 이슈에 대해서 정확하게 짚어드리고 수익적인 관점에 포커스를 맞춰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미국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관련 법안이 지니어스 액트 법안이라고 지금 상원을 통과를 하고 지금 하원의 통과를 기다리고 있는데 아마 조만간 일, 이 개월 안에 통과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지니어스 액트 법안이라고 하는 게 뭐냐면 뭐 블라 블라 이렇게 긴데 그 한국말로 번역하면 미국 스테이블 코인을 위한 국가 혁신 및 설립법입니다. 그러니까 미국을 위해서 어떤 스테이블 코인을 미국 경제 활동에 도움이 되는 형태로 운영을 하겠다. 그리고 거기에 관련된 법안을 정립을 해서 민간이 참여하게 하고 국가는 그것을, 그것을 통해서 어떤 수익 모델을 만들어 나가고 국가 경제를 돌리는 수단으로 활용을 하겠다. 거기에 대한 지침을 만드는 겁니다. 그러니까 민간 자본들, 월가라든지 기업이라든지 민간 자본들이 참여를 할 것이고, 그것을 통해서 뭐 채권도 판매를 하고 시장의 유동성도 증가를 시키는 그런 효과를 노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alt에 대한 정의는 alt, 알트코인. 알트코인이 지금 코인마켓캡 기준으로 만 개가 넘습니다. 그런데 아마도 향후 한 이, 삼 년 안에 그 중에 구십구 퍼센트 정도는 정리가 될 것으로 생각이 듭니다. 어떻게 분간하시면 되냐면 alt 불장이 왔을 때 전혀 그 불장에 수혜를 입지 못하고 기거나 떨어지는 코인이 있으면 아, 이 코인은 시장에서 대상으로 인정받지 못하고 있구나. 어떤 내러티브도 없고 alternative, alt라는 게 문자 그대로 하면 얼터너티브입니다. 얼터너티브 코인인데 대체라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뭔가를 대체할 수 있는 어떤 생태계가 형성이 되어야 되는데 그런 내러티브가 없으면 alt 시장에서 살아남을 수가 없습니다. 자, 그러면 솔라나는 그런 어떤 내러티브가 있고 스테이블 코인하고 어떤 관계가 있냐면, 솔라나는 이더리움의 개선 버전이죠. 이미 많은 인프라 구축에 사용이 되고 있고요. 지금 에이치에스비씨라든지 뱅크 오브 아메리카의 기관급 금융사들이 솔라나 생태계를 채택하는 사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솔라나는 DeFi, 그러니까 Decentralized Financial하고 Centralized Financial, 중앙화된 금융하고 탈중앙화된 금융을 융화시키는 피오에이치라는 아주 특이한 그 알고리즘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스테이블 코인의 법안에 가장 영향을 받을 것은 첫 번째 이더리움이고요. 두 번째 솔라나, 세 번째는 비엔비입니다. 자, 아무래도 미국이죠. 미국은 자, 뭐 자국의 코인이라든지, 이제 이더리움은 어쩔 수 없죠. 이더리움은 기술의 기준이니까, 기술의 척도로 자리를 잡은 코인이니까 어쩔 수 없다고 치더라도 솔라나는 앞으로 시장에서 차용이 되고 유틸리티가 올라가면서 그 가치가 인정받을 시간이 멀-, 멀지 않았다 라는 측면에서 굉장히 고무적으로 볼 수 있는 코인입니다. 자, 일봉상으로 차트 분석을 살짝 하면 사월 달에 그 저기 비트코인 상승과 더불어서 같이 상승을 했습니다. 지금 눌림목이 생기다가 지금 여기 보이시는 게 사월 달부터 이 빨간 라인이 사월 달부터의 중앙 매물대고요. 지금 밑에 보이는 빨간 선이 작년 시월부터, 그러니까 많이 올라갔을 때부터 지금까지의 매물대, 메인 매물대입니다. 자, 메인 매물대를 뚫고 일어서서 어, 사월 달부터의 상승 시그널의 매물대 사이에 갇혀 있는데, 지금 이 매물대는 지금의 추세라면 어느 정도 뚫을 수 있을 것 같고요. 이런 식의 뚫고 수익 시현 매물이 출현해서 눌림목이 생긴 다음에는 충분히 상승할 여력이 있고요. 이 시점이 아마 유월 달에서 한 칠월 정도가 되지 싶은데, 유월 달에서 칠월 달 정도가 되면 이티에프 승인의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요건 다음 영상에서 자세히 짚어드릴 거고요. 그만큼 투자에 대한 관점으로 포지셔닝을 충분히 고려해 볼 만한 코인이다. 좋은 알트코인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앞으로 솔라나에서 매수 타이밍이 포착이 되거나 확실하게 수익을 볼 수 있는 구간이 발견이 되면 여러분들께 문자를 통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같은 리테일 투자자가 암호화폐 시장에서 제대로 된 수익을 거두기 위해서는 국가의 정책이라든지 아니면 기관의 움직임에 관한 정보, 고래의 움직임에 관한 정보, 경기 전반에 관한 매크로 데이터에 대한 분석이 선행되어야 됩니다. 이런 데이터들을 충분히 분석을 하고 나면 현재 시장의 방향성을 어느 정도 파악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방향성을 토대로 매매하는 방법이 달라져야 됩니다. 상승 채널일 때는 수익 구간을 길게, 하락 채널일 때는 수익 구간이 보이더라도 짧게 설정을 해야 승률을 높이고 착실한 수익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모든 것을 분석을 해서 정말 확실한 매수 타이밍이 포착이 되면 여러분들에게 이런 문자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날 시장 상황에 가장 맞는 코인을 선별을 하고 그 코인의 진입가, 목표가, 손절가 설정하고 행동 요령까지 첨부해서 매일매일 문자 드리고 있으니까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육 또는 백이라고 남기셔서 문자 받아보시면서 꼭 수익 보는 매매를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카드를 안 보고 포카를 칠 수는 없는 거죠. 최소한의 시장에 대한 공부와 포지셔닝에 대한 테스트를 병행을 하시면서 승률과 수익률을 조금씩 확인해 보시다 보면 이기는 습관이 붙을 수 있고요. 그 이기는 습관이 붙다 보면 어느새 우리의 시드는 급격하게 늘어나 있는 것을 목격하실 수 있을 겁니다. 제가 그 방법을 제시해 드리고 있으니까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육 또는 백이라고 남기시고 문자 받아보시면서 꼭 여러분 투자에 도움을 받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